아트레터링 후드 바람막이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고 있는데 앞모습은 무지로 되어 있어요. 팔 부분에 레터링 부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그냥 그 바스락 느낌이 더할 수 있다라는 그런 디자인 가지고 있는데, 제가 뒤로 돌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여기에 레터링 되어 있죠. 그래서 뒤로 돌아섰을 때 훨씬 더 예쁜 디자인이라는 거 슬쩍 보셨겠지만 어드레스를 하는 순간부터 제 팔 부분에 레터링 보이죠? 그리고 이 뒷부분에 레터링 살짝 보이는 거 보이세요? 여기서 내가 스윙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냥 전체적으로 내내 예쁘게 입을 수가 있는 거고요. 저희가 사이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프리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가 있어요. 그래서 프리 같은 경우는 오 반까지 들어와 주시고요. 라지는 칠칠까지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. 로로얼로이 자체 제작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이 가격대 챙겨갈 수 있는 건 오직 여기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트레터링 후드 바람막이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고 있는데 앞모습은 무지로 되어 있어요.